브브걸 출신 유정이 배우 이규한과 공개열애 일 년 만에 결별한 가운데 이들의 수영장 럽스타그램이 재조명되고 있다. 지난 이십육 일 이규한과 유정 측은 결별을 발표했다. 이규한과 유정의 소속사는 최근 결별했다. 두 사람은 서로의 앞날을 응원하기로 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. 이러한 가운데 이규한과 유정의 수영장 럽스타그램 게시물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. 지난해 이규한과 유정은 열애를 인정한 뒤 각자의 계정에 수영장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사진을 게재한 바 있다. 당시 이규한은 얼굴이 왜 이렇게 탔나 했네라는 글과 함께 수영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진을 올렸으며 유정은 눈을 못 떠요라는 글과 함께 하얀색 비키니를 입은 사진을 올렸다. 두 사람은 수영장에서 즐거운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것으로 보였다. 이규한과 유정은 결별 후 서로의 계정을 언팔로우했다. 이규한은 유정과 함께 즐겼던 수영장 데이트 사진도 삭제한 상태다. 다만 유정은 해당 사진을 삭제하지 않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남겨두고 있다. 이규한과 유정은 지난해 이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예능 촌스럽게 여기도 안 와봤어 에 출연하며 인연을 맺었다. 이후 칠월 두 사람은 한 차례 열애설에 휩싸였지만 당시 유정의 소속사 측은 사석에서 친한 지인들과 함께 만나는 사이다라며 열애설을 부인했다. 이 개월이 지난 구월 또다시 열애설이 제기됐고 유정과 이규한은 이를 인정했다. 두 사람은 열한 살의 나이 차이가 나다. 하지만 이들은 공개 열애 일 년 만에 각자의 길을 걷게 됐다. 한편 유정은 지난 사월 브브걸에서 탈퇴했다. 이규한은 올해 하반기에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드라마 지옥에서 온 판사의 방영을 앞두고 있다.